오늘 설교 제목은 마귀의 시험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말씀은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40일 금식하신 후에 마귀에게 세 가지 시험을 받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배고프신 예수님께 마귀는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라든 돌로 떡덩이 되게 하라 두 번째는 마귀에게 엎드려 절하면 이 보이는 모든 천하만국과 영광을 내게 주리라 세 번째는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여든 높은 성전에서 뛰어내려 보라 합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이 무엇입니까? 마귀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시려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요. 시험은 누구에게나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시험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험 테스트죠 마귀의 시험 템피테이션입니다 한국 성경에 모두 똑같이 시험이라고 나와요 시험이라고 기록되지만 영어 성경들은 하나님께서 시험하시는 테스트 시험하고 마귀가 시험하는 템피테이션 유혹 이렇게 구별해서 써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시험이 아니라 마귀가 예수님을 유혹하는 템피테이션입니다 저는 마귀가 예수님의 시험하는 이 본문 이걸 읽을 때마다 저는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궁금한 게 있을 거예요 저는 이게 궁금해요 뭐냐면 마귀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몰랐을까요? 마귀는 예수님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돌로 빵을 만들어 먹으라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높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 보라 유혹합니다 마귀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몰라서 이렇게 말하는 거냐, 이 말이에요. 마귀가 몰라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마귀가 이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반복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는 바보가 아니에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군지 몰랐지만 마귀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정확하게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귀신 들린 사람들은 예수님 만나면 다 이렇게 말합니다. 마가복음 1장 23절은 마침 저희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 질러 가로되 나세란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무덤 사이에 사는 귀신들 막 옷벗고 막 무덤 사이에서 소리 지르는 그런 귀신 들린 사람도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보고 8장 28 점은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그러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 원이 나를 괴롭게 마옵소서 이귀신들는 사람들은 귀신같이 알아요 이렇게 마귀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귀신같이 알아봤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마귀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절대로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마귀가 몰랐다는 것입니까? 아니 사람이야 넘어갈 수 있겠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아닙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마귀 시험 넘어가시겠어요? 하나님의 아들에게는 마귀 유혹이 씨도 안 박히는 짓이고 마귀가 지금 헛발질하는 짓입니다. 만약에 마귀가 그걸 몰랐다면 이 마귀는 참 어리석고 바보입니다. 그렇잖아요. 여기에서 성경은 말씀하시고자 하는 게 있는데 그 뭐냐면 마귀의 시험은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게도 왔단 말이야. 그러니 모두에게 누구에게나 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래서 목마르고 배고프고 인간들처럼 눈물을 흘리고 채찍으로 때리면 아프고 창으로 찌르면 피 흘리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마귀가 혹시나 하고 이렇게 시험해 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40일 동안 금식하셨으니 얼마나 배가 고프셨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짓이지만 그래도 인간의 육체를 입고 오셨으니까 혹시나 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마귀가 시험해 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유혹당하셨으니 우리 같은 사람들이야 반드시, 그리고 꼭 누구나 마귀의 유혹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저렇게 마귀의 유혹을, 템테이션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이 있는데 예수님은 그런 마귀의 모든 시험을 다 패스하셨지만, 통과하셨지만, 우리들은 그런 유혹들을 모두 완벽하게 통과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마귀의 유혹을 모두 모두 그리고 완벽하게 물리친 사람 단한 사람도 없습니다. 나 있어. 손 들어 보세요. 그런 사람 없어요? 나는 이 세상에 태어나서 마귀의 유혹을 모두 다 물리치고 단한 번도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 죄를 한 번도 안 졌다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뭐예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 일이 가능하다. 그렇게 할수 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마귀의 유혹을 받아 죄를 짓고 이 세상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다 죄인입니다. 초대교회의 사도 바울도 자기가 그런 죄인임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거룩한 사도인데 아 고그 마음속에 이게 죄 지으려고 하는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7장 15절 이하 보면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원하는 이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함이라. 만일 내가 원치 않는 그것을 하면 내가 이로 율법에 선한 것을 시킨하노니 이제는 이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로 내 속에 거하는 자 죄니라. 내속곧내 육신에 살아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야 이거 정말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미치겠다는 걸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여러분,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신약 성경 27권 중에 13권을 쓴이 대단한 사도입니다. 그런 그가 이렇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이 이렇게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성경의 맨첫 책인 창세기에서 아담과 하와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의 모든 열매를 먹을 수 있지만 선악과는 먹지 말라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그들을 이렇게 유혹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가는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들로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모든, 모든 걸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다 먹을 수 있으나. 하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라, 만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응? 음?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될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한 남편에게도 주매 음? 응? 그도 먹은지라. 그것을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마귀는 유혹하였습니다. 그리고 여자가 먹고 자기 남편에게도 주어서 같이 먹었습니다. 그들의 유혹에 넘어가자 마귀는 그냥 손뼉치고 좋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들이 날이 선을 할 때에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담과 그 아내가 여호와의 하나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에 숨은 지라 여호와 하나님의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시던 네가 어디에 있느냐? 왜아유? 어딨냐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그들은 숨었습니다. 이막귀의유 넘어가면 말이야. 사람들이 꼭하는 것이 있는데 숨는 것, 잠수타고 교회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아주 똑같아요 지금이나 옛날이나 말이요. 마침내 하나님께 들켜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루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음소리를 듣고 내가 버섯음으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가라사대 누가 너의 버섯음을 네게 고하였느냐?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실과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가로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게 하신 여자. 예? 나와 함께 하게 만드신 그 여자. 그가 그 나무 실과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게 하신 여자. 내가 만들어 달라고 했어? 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괜히 만들어 주셔서 나와 함께 하도록 한 여자가 유혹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그 여자보다도요. 그렇게 만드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잘못은 인정하지 않고 사람들은 꼭 뭐요? 교회 원망, 목사 원망, 교인들 핑계대고 그렇게 교회를 떠납니다. 아담에게 실망한 하나님은 그래도 좀 남자보다도 나을 것 같은 w o 에게 묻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바로 대 뱀이 나를 꾀임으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자는 뱀, 즉 마귀 때문에 죄를 짓게 되었다고 변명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남탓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아니 하나님께서 눈이 어두우셔서 아담과 하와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그들을 지금 찾으시는 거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선악과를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몰라서 자꾸 물어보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물어보시는 건단 하나입니다. 예, 바로 회개입니다. 내가 먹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내가 바로 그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그 소리 듣고 싶어서 하나님께서 자꾸 물어보시는 겁니다. 자꾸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꾸 물어보시는 거라고. 우리 모두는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는 그런 연약하고 미련한 사람들입니다. 여기 있는 목사도 마찬가지 다 그래요, 다. 창세기의 아담과 하와 이야기는 바로 우리의 죄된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마귀의 시험은 이 세상이 처음 시작될 때부터 예수님이 계시던 그때도 그리고 지금 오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의 시험은 그때부터 누구에게나 그리고 이 세상 모든 사람 모두에게 시험은 다 있는 것입니다. 그런 마귀의 시험을 모두 그리고 완벽하게 통과한 사람은 예수님 외에는 이 세상 한 사람도 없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예수 믿고 세례받으면 그 모든 죄를 다 용서 안 받고 구원받는다 성경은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말씀 드리면 뭐해야 돼 회개하면서 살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귀 시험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이렇게 이 세상 사람 모두에게 마귀의 시험이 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시험은 이게 또 아무에게나 오는 것이 아닙니다. 네. 마귀의 시험은 예수님에게도 온 것처럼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오는 것이지만, 그렇다고 모든 사람에게 다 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거를 정확하게 제가 표현하자면, 이렇게 해요. 마귀의 시험은 이 세상 사람 모두에게 오는데, 이게 모두가... 다 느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에게 오는데 다 느끼지 못해. 마귀의 시험 때문에 어떤 사람은 막 괴로워하는데 어떤 사람은 전혀 갈등하지도 그리고 괴로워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시험인지 뭐 마귀의 유혹인지 하나님의 시험인지 모르는 사람에게는 시험이 와도 그게 시험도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주일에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 주일날 교회 안 나가 주일 교회 못 가는 일 생기는 것 이게 시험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전에 아 내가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 무슨 뭐 오늘 교회 안 나가는 일 생기는 게 이게 무슨 시험이겠어요 하나님도 모르고 성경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 어떻게 이게 죄인지도 모르기 때문에 아무런 고민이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짐승들에게는 이게 뭐 죄가 무지인지 예? 힘즘 드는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죄의식이 없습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도덕과 윤리 그리고 법을 아는 사람들이 아는 것이고요. 그것보다도 더 거룩하게 살겠다고 결심한 사람들이 이죄 때문에 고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생활 해 보겠다고 하는 이 결심이 없으면요. 마귀의 유혹은 느낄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귀는 그런 영혼이 죽은 사람들에게 그 어떤 영적 갈등을 일으키는 유혹도 하지 않습니다. 에? 마귀는 어떻게든지 하나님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겠다고 발버둥 치는 사람들을 마귀는 유혹하는 것입니다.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예수 믿지 않는 넌 크리스천 오너 주인에게 예수 믿는 사람 하인이 하나 있었답니다. 하루는 그 예수 믿지 않는 그 주인이 예수 믿는 하인에게 야 나는 예수 믿지 않아도 아무 시험도 없이 어려움도 없이 잘만 사는데 너는 예수를 믿는데도 왜그늘 어려운 시험 당하고 이 어려운 일 많이 생기냐? 야 그럴 바에는 믿지 않는 게더 낫겠다. 야나 예수 안 믿어도 잘 살아. 넌 예수인데 왜 이렇게 힘들어? 이때 이 사람은 뭐라 하면 주인님 노하지 말고 한번 들어보세요. 가령 말입니다, 사냥 중에 사슴 두 마리가 있어서 쏘았는데 한 마리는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죽고 한 마리는 다리에 맞아서 피 흘리며 도망간다면 주인께서는 어느 쪽 사슴을 보고 달려가겠습니까? 아, 그야 죽은 놈은 이미 끝났어. 내수중에든 것이니까 다름 없지만 도망가는 놈부터 쫓아가 잡아야지 옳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시험이 없는 것은 영혼이 죽어서 마귀 것이 되어 버렸으므로 그냥 내버려 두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자는 마귀를 피해서 도망치기에 어떻게든지 자기 수하에 넣으려고 온갖 노력을 다하니 시험을 당하는 것입니다. 이미 마귀 것이 된 사람에게는요 마귀 시험하지 않습니다 아니 그런 사람은 그게 마귀의 시험인지도 몰라요 마귀가 바람만 훅 불어도 내에서 자빠지고 막 놀라가지고 막 이런 사람들은 이미 에휴, 이런 핫바리 이런 하수들은 마귀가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아 오늘 비오네 아이고 교회 못 가겠네. 이런 사람에게 무슨 뭐 그런 사람에게 무슨 마귀가 시험하겠어요? 이미 끝나버린 거예요, 그 사람. 근데 어떻게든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애를 쓰는 사람, 하나님 도움 바라보면서 간절히 기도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기독교인답게 거룩하게 한번 살아보겠다고 하는 사람들을 이게 마귀는 말이 유혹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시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마귀의 것이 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도 별 시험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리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럼 지금 이라크 지역 근방에서 지금의 이스라엘로 이민 온 아브라함은 이민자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땅에 이민 와 보니 다른 민족들이 이미 땅을 차지해서 잘 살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땅도 없어 그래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 복 달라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제사를 드립니다. 아, 그렇게 하나님 예배 잘 드리던 아브라함이 이 백세에 아들을 낳자 말이에요. 아들이랑 노느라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을 이게 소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질투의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셨습니다. 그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죠? 테스트입니다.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번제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죽여서 불로 태워 제사 지내는 겁니다 자기 아들 이삭을 번제 불태워 드리라고 하나님께서 그를 시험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나 시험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마귀의 사람이 된 사람은 하나님이 시험하지 않습니다 아니 시험이 와도 그게 하나님의 시험인지도 몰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시험하십니다 아브라함은 그 다음날 아침 일찍이 아주 그냥 일찍 일어났어요 아들을 데리고 번제 드리러 집을 떠났고 정말 자기 아들을 번제로 드리려고 칼을 높이 드는 순간 하나님께서 놀라서 놀래가지고 그를 말리셨습니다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고 죽이려고 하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가라서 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그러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라서 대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도 네 독자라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이렇게 인정해 주셨어요. 상황하신 하나님의 천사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두 번씩이나 그를 불렀습니다. 성경책에 이렇게 이름을 두 번씩 부른 적이 없어요. 그냥 한 번만 부르시지 막 하나님께 놀라신 거예요. 네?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라고 그의 믿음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이 시험을 통하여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믿음의 사람이라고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이 이제부터... 예배를 소홀히 하지 말아야겠다고 하는 레슨 훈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 잘드리던 사람이 예배 소홀하면 이렇게 시험이 온다. 어려움이 온다. 위기가 온다. 라고 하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다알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에이, 이게 특히 저는 어릴 적부터 말이죠. 주일 예배에 빠지고 다른 곳에 놀러 가면 꼭 어딘가 다쳐요. 꼭 그런 사람 있죠. 그죠. 저 어디가 예배 주일 날 빠지고 친구랑 가서 어디 놀러 가면 이렇게 다치고 부러지고 말이죠. 아니면 꼭 사고가 나고 말이죠. 경찰서에 끌려 경찰서에 뭐 저도 뭐 그런 노, 안 좋은 일이 꼭 생겨요. 주일에 교회 안 가고 친구들과 놀러 가면 반드시 제게 곤란한 일, 안 좋은 일이 어릴 적부터 제게 생겼습니다. 그런 일이요. 에, 누구의, 누구에게나 아무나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나 생기는 게 아니에요 다 그런 게 아니에요 누구나 그런 것을 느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왔는데 그런 일이 벌어졌 는데 못 느끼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은 에이 재수없구만 재수없는 일이 벌어진 거고요 그 우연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 안 가고 자기 아이가 아파도 야, 우연한 거고 어쩌다 보니까 놀라가다가 경찰한테 걸렸어도 이게 몰라요. 하나님께 맞아도 맞았는지 왜 맞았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릴 적에 할머니가 마당에다 멍석 깔고서 쌀을 말릴 예, 눅눅해지고 닭들이 와서 그거를 쌀을 쪼아 먹습니다. 그러면 할머니가 막대기로 닭을 쫓느라고 때리면 말이야. 닭들이 꼬꾸대하고서 놀라가지고 도망갑니다. 그러고 나서 1 분도 안 돼서 닭들이 머리를 가우뚱 가우뚱거리고 왜 맞았지? 왜 맞았지? 맞은 걸 잊어버리고 또 먹으러 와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그렇게 잘 잊어버린 사람들을 닭대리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하나님께 맞아도 쉽게 잊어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그렇게 잊어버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사람들, 아브라함 같은 사람들이 느끼는 것입니다. 성경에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하나님께서 한번 알아보시려고 하나님께서 시험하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지 아닌지 여부를 알려서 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사람들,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겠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시험하십니다. 요약하면서 제 설계를 마치겠습니다. 예수님의 마귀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엇를 말씀하시고자 하고 있습니까? 그것은요, 시험은 누구나에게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예수님도 마귀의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우리 같은 사람들은 당연히 그리고 모두가 시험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지만 우리는 그 유혹에 넘어갑니다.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뭐냐면 도망가고 숨는 거하고 참수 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가까이 나와서 회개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시험은 그 아무나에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시험이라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 깨닫는 사람, 느낄 수 있는 사람에게 이게 시험이 있는 것입니다. 이미 마귀의 것이 된 사람에게는 시험은 오지 않습니다. 아니, 못 느끼겠죠. 마귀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시험이 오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아보겠다고 하는 사람에게 오는 것입니다. 교회는 누구나 들어올 수 있지만 아무나 들어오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구세주이지만 아무나에게 구세주가 아닙니다 구원은 누구나 받을 수 있지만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우리 교인들 모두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더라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회개하면서 살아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추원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